데킬라. 우리 장로님의 오 번 파트 안 나오셔가지고.
저보고 나오라고 하시더니 안 나오시더라고요.
아, <laughs> 저 나오셨는데.
<laughs> 이 주 연속 <laughs> 강행 걸으신 분 물려주셨고.
혼자 애쓰셨어요. 한 삼 주간 장로님 혼자 하시느라고 애쓰셨는데. 자, 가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인포로 일단 인포. 빰빰빰 빰빠라 타타 타다 타다. 사 분음표 점이 찍혀 있는 것은 훨씬 더 짧게 부신다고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짧게 음을 팔 분음표 길이로 음이 그 정도 길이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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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투, 원. 이 번 파트 안 나오시고요. 네. 원, 투, 원, 둘, 셋, 넷. 거기는 멈추시면 돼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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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랍. 네, 멈추죠. 빰, 빠랍, 따타. 땀, 따라. 거기 음이 길어지시면 그 다음 다음 리듬이 조금 불편하세요. 도도시, 도도시, 시시. 예, 살짝 멈추셔서 가시면 훨씬 더 리듬 하기가 쉬워요. 원, 둘, 원, 둘, 셋, 넷. 따라, 따라, 따. 따, 따라, 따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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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멜로디 리듬, 리듬, 어, 신경 써서 해주셔야 돼요. 그냥 왔던 리듬대로 가시면 안 되고 충분한 독자적인, 어, 리듬을 확실하게 갖고 계셔야 돼요. 한, 둘, 셋. 빠밤, 빰, 빰, 빰. 빠밤, 빠라, 빠바빠, 빰. 빠밤, 빠라, 따다, 따, 따. 따담, 따라, 따다, 빠. 이 독자적으로 딱 리듬을 갖고 계세요. 어, 어. 딱 날렵하게 날 세운 것 같이 딱 가셔야 됩니다. 네, 나쁘진 않고요. 음. 나쁘진 않고 지금 리듬이 빰빰빰 빰빠라빠빰에서 이제 두 번째 타임으로 갔을 땐 빰빰빰 빰 빰 똑같, 따람만 없는 것이 똑같이 가는 겁니다. 리듬이. 근데 변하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세컨 트럼펫하고, 어, 사 번 트럼펫 네 마디 쉬고 나오시는 건 조금 더 크게 부르셔도 됩니다. 네, 한 번만 다시. 원, 투, 원, 둘, 셋.
브라보. 이, 이번, 이번 파트 교장선생님 리듬이 안 맞네요. 솔, 솔, 파, 솔, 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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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이건데. 예, 교장선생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원, 둘, 셋, 넷. 브라보. 빠, 빠라, 빠빠, 브라보. 브라보. 감사합니다. 다섯 번째 마디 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마디. 원, 둘, 셋, 넷. 둘, 셋, 넷. 어, 거기 길게, 길게 하시면 안 됩니다. 빠라라라빠빠 데킬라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빨리 하시면 안 되고요. 어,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이십오 마디에서 이십, 이십오, 이십육 마디에서 지금 사 번 파트, 오 번 파트 후르겔을 마찬가지지만 이 번, 사 번, 오 번 후르겔이 빠, 빠. 이, 일단 그 크레셴도 표시 있는데 그건 너무 일단 신경 쓰지 마시고 리듬이 맞아야 돼요. 빠, 빠 이게 맞아야 되는데 그게 안 맞거든요. 거기만 이 번, 이 번, 사 번, 오 번 후르겔만 한번 가보실까요? 이십오 마디부터 가겠습니다. 이십오 마디부터요. 이 번, 사 번, 오 번 후르겔. 일, 둘, 셋, 넷. 아니에요. 그게 너무 첫 번째 이십육 마디 첫 번째 박자가 너무 길거든요. 빰, 빰, 빰 이렇게 가셔야 되는데 빰, 빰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사 분음표랑 팔 분음표 길이만 잡아주셔도 괜찮습니다. 스타카토 심호가 돼 있으니까 더 강하게 타, 타, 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파, 파 이렇게 쳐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갈게요. 이 번, 사 번, 오 번 후르겔. 일, 둘, 셋, 넷.
예, 깁니다. 지금도. <laughs> 지금도 길어요. 어, 이십육 마디 첫 번째 박자가 사분음표가 너무 길어요. 지금. 빰, 빰 길어요. 빰, 빰, 빰. 악보에는 사분음표지만 팔분음표 길이라고 생각하시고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원, 둘, 셋, 넷. 브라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섹션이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 번 트럼펫 멜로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잠시만요. A번입니다. A번. A번. 중요, 중요한 건 어디가 제일 중요하냐면 그런데 따담 따라 따다 빠, 빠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 빠밤 빠라 빠바 빠 빠. 예, 이게 이 그게 늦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 다음 첫 박자 들어오는 으빰이 늦으시면 안 돼요. 빠밤 빠라 빠바 빠 빠 이렇게 하시면은 <laughs> 노래가 안 돼요. 빠밤 빠라 빠바 빠 빠 빠밤 빠라 빠바 빠. 이게 이제 연습이 되면 인트로 가야 되는 거거든요. 굉장히 템포가 빨라요. 떠덤 떠러 떠더 빠 빠 네. 따담 따라 따다 빠 따담 따라 따다 빠 빠 빠밤 빠라 빠바 빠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네 박, 어, 지금 어, 네 포인트로 연습하는 것도 정확한 리듬을 정확하게 가셔야 돼요. 이게 가볍습니다. 별로 어려운 건 아니지만 좀 더 정확하게. 일 번 트럼펫만 부탁드리겠습니다. A번. 셋, 넷, 원, 둘, 셋. 빠부터 가겠습니다. 원, 둘, 셋. 빠빠. A번 한 박자 전 팔분음표. 네. 앞탁. 따담. 원, 둘, 셋. 빠바, 빠라, 빠바, 빠, 빠. 브라보! 빠바, 빠라, 빠바, 빠. 브라보. 응. 빠바, 빠라, 빠바, 빠, 빠. 빠바, 빠라, 빠바, 빠. 브라보. <laughs> 이렇게 가볍게 그냥 딱 리듬만 탁탁 쳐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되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레터 B번부터 같이 가시겠습니다. 레터 B번부터 다 같이. 원, 투. 반주를 더 확실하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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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 빠밤, 빰, 빰, 빰. 어, 제발. 원, 투, 원, 둘, 셋, 넷. 셋, 레가토 타다다다다타타 예, 타다다다 타타 여기를 좀 더 스타카토 타다다다 타타타 더 확실하게. 음, 음, 좋습니다. 자, 괜찮으신데요? <laughs> 음, 좋습니다. 일단 D번부터 한 번만 다시 해서 넘어갈게요. 원. 똑같은 데 가겠습니다. 원, 투, 메조 포르테입니다. 메조 포르테. 원, 투, 원, 둘, 셋, 넷. 빠라빠, 빠, 빠, 빠라라파, 둘. 늦으면 안 됩니다. 레가토, 에, 다다다다다, 타, 데킬라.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계속 십 번 넘어가겠습니다. 십 번 바로 넘어갈게요. 원, 투, 원, 둘, 셋, 넷. 일단 박자, 박자 내에서는 부르셔야 되는데 벗어나시면 안 돼요. 예, 일단 D번 갈게요. 예. 이건 그냥, 그냥 세이단표를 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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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렇게 당김음으로 또 하셔도 돼요, 선생님. 이거 그냥 사이단표로 안 하시고 그냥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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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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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더 세이단표로 할 때는 더 늘려버리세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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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인트로 가면 훨씬 더 편하긴 하실 거예요. 인, 레타 D번 가보겠습니다. 원, 투, 원, 둘, 셋, 넷. 너무 질르지 마시고 이제 일단 어 그냥 음, 음만 이렇게 <laughs> 너무 맛을 내실 필요는 없어요.
아니, 제가 지금 한 번도 연습 안 해봤어.
예, 그냥, 그냥 아, 일단 악보에 적혀져 있는 대로 조금만 더 충실하시면 되실 거예요.
여기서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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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일단 선생님 이걸 인트로 연습을 하시는 게 더 좋으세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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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저거는
따담, 따라다다, 네다.
여기서 어, 예쁜데?
따디라다, 다담, 따라디라리라리라리라담, 따라디라리라. 따딘, 따. 인트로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뭐 드럼 솔로 있고요. 예, 이건 뭐 연습 다 하는 겁니다. 예, 그렇게 가고. 마지막 뒷고자 가볼게요. 엘타 F 가겠습니다. 레타 F번 갈게요. 거의 일 번 트럼펫 말고 딴, 딴 다 반주니까. 예, 이렇게. 타악기가 이제 활약이 많아서 타악기랑 같이 들어가면 돼요. 레타 F번 가겠습니다. 원, 투, 원, 둘, 셋, 넷. 빰. 아니에요. 그 빰, 빰, 빰. 원래는 그 그리슨 밑에 데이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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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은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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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그냥 똑같이 그냥 잘라주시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악보에 보시면은요, 레타 F 부분에 보시면 네 마디가 메조포르테고요. 어, 두 마디가 포르테로 돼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 칠십삼 마디에서 크레센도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칠십삼 마디에서 훨씬 피아노로 시작해가지고 포르테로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레타 F번 가겠습니다. 원, 투, 원, 둘, 셋, 넷. 자, 포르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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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거기 이제 그 마지막에, 마지막에는 지금 아무것도 없이 쉼표로 페르마타 돼 있잖아요.
네.
거기다가 어떻게 뭘 적어 주셔야 되면 한 박자 쉬고 데킬라 이걸, 이걸 써주셔야 돼요. 이거 말로 해주셔야 돼요. 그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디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요, 거기 지금, 어, 한, 한 박자 쉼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팔분음표 쉼표를 해주시고, 여기다가 뭐, 이건 X라는 것도 마, 말이거든요. 이게 예, 팔분음표입니다. 그 다음에 X, X. 그러면 이게 데, 킬, 라. 그러면은 리듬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빰빰빰빰 하나, 데킬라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네, 데킬라. 이걸 직접 말로 연주를 해주셔야 됩니다. 말로 연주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마디가, 전마디는 이렇게 돼 있으시죠. 예를 들어서 지금 전마디가 도, 도, C 플랫, 도, 뭐 거의 지금 이렇게 돼 있으시죠.
네.
전마디가. 그러니까 악기로 빰빰빰빰 여기서 멈추는 거잖아요. 지금 멈추고 자, 스타카토 심호가 돼 있으니까 빰빰빰빰 하나 데킬라 이렇게 말로. X는 말로 연주를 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네.
실제 말로 하는 것도 연습이니까 이렇게 해주시죠. 이 곡 제일 포인트예요. <laughs> 말로 하는 거 마지막 끝나는 게.
데킬라.
예, 그거 하시면 안 돼요. 짧게, 짧게 끝나니까 악기 하는 거 빰빰빰빰 하나 데킬라 하고 멈추시는 거예요. 이것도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F번부터 가볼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F번 원, 투, 원, 둘, 셋, 넷. 원, 데킬라! 데킬 여기도 짧게 그냥 끊으세요. 하나, 데킬라!
데키? 데키?
셋, 넷, 원, 데킬라! 예, 이렇게 해주시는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어, 천국가지로 가겠습니다. 오켄바흐.